안녕하세요. 나누리TV입니다. 오늘은 많은 테슬라 오너들이 기다려왔던 기능, 바로 Actually Smart Summon, 즉 정말 똑똑한 호출 기능이 드디어 출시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그리고 Dumb Summon, 즉 바보 호출 기능까지 함께 소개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여러분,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보세요. 장을 보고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주차장 끝까지 걸어갈 필요 없이 내 차가 직접 나를 데리러 온다면 얼마나 편리할까요? 그게 바로 이번 업데이트에서 테슬라가 선보인 Actually Smart Summon, 줄여서 ASS 기능입니다. Actually Smart Summon은 테슬라 오너들이 차량을 특정 위치로 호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인데요. 예를 들어 마트에서 쇼핑을 마치고 나왔을 때 차가 직접 여러분을 데리러 올 수 있는 거죠. 이제는 테슬라 앱을 통해 원하는 위치를 설정하면 차량이 혼자서 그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마치 미래의 영화 속 한 장면이 현실이 된 느낌이죠. 그렇다면 이 ASS 기능은 어떻게 사용할까요? 테슬라 앱을 열고 Summon 탭을 선택하세요. 내 차량의 카메라에서 실시간 feed를 보면서 차량의 주행을 감독할 수 있습니다. Come to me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내 차가 나에게 다가옵니다. Go to Target 버튼으로 원하는 장소를 지정하고 누르고 있으면 차량이 해당 위치로 이동합니다. 이 모든 과정을 쉽게 앱에서 할 수 있고 버튼을 놓으면 언제든 차량을 멈출 수 있어요. 하지만 중요한 점은 여러분이 여전히 차량을 감독해야 한다는 점, 주변 상황을 항상 잘 살피며 필요시 즉시 멈춰야 합니다. 그리고 함께 공개된 또 다른 기능, 이름부터 재밌죠? Dumb Summon, 즉 바보 호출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은 Actually Smart Summon만큼 복잡하진 않지만 직관적이고 유용합니다. Dumb Summon은 차량을 간단히 앞으로 혹은 뒤로 움직이게 해주는 기능인데요. 예를 들어 좁은 주차 공간에서 차를 조금씩 움직여야 할 때 딱 적합하죠. 테슬라 앱에서 간단히 조작할 수 있어 주차 상황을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기능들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? Actually Smart Summon과 Dumb Summon 기능은 꼭 주차장이나 주차장 진입로에서만 사용해야 하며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, 자전거, 그리고 다른 차량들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기능들을 사용할 때는 항상 차량 주변을 주의 깊게 살피고 필요시 즉시 멈춰야 합니다. 운전자들은 여전히 차량을 책임져야 한다는 점 잊어서는 안 되죠. 현재 Actually Smart Summon은 하드웨어 4가 장착된 차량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테슬라는 아직 하드웨어 3가 탑재된 차량에서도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지 확정하지 않았지만 곧 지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최근 업데이트된 FSD 기능처럼 조금 늦게라도 하드웨어 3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거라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Actually Smart Summon과 Dumb Summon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정말 테슬라가 만든 미래 기술들이 하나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죠.
이 기능들로 얼마나 더 편리해질지 정말 기대됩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도 곧 제약 없이 사용되는 날이 오기를 응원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